안녕하세요. 끈끈이 끈끈입니다. 제가 또 이제 원래는 아미티비 끈끈이라고 했었잖아요. 이제 또 이름을 바꿨고, 또 언젠간에도 이름을 바꿀 예정인데, 일단 뭐라고 바꿀 거냐면 스크럽TV 이거 바꿀 거고, 오늘은 색종이 접기를 해볼 거예요. 색종이 접기를 하는 걸 제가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색종이 접기 하는 영상들이 많아서 왠지 저는 리본을 잡고 싶어요. 저는 리본을 좀 못 잡기는 못 잡는데, 아예 못 잡는 건 아니고, 예쁘게는 못 잡고, 그리고 또 이 색종이 접기를 모르는 사람, 이 리본 접는 걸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해볼게요. 일단 색종이 원하는 색깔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 삼각형으로 딱 맞게 접어주세요. 아는 사람은 볼 필요 없겠죠? 이렇게 세모로 만들어주시고 <clears throat> 펼쳐주세요. 그럼 가운데 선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또 한 번 더 접어주면 짜잔! 이런 모양이 되고, 이거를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딱 맞게 못 접는, 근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트 못 접는 분들은 제가 나중에 아주 쉽게 하트를 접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좀 큰 하트인데 아주 간편해요. 초간단이라고 할 수 있죠. 이렇게 해주시면 이 부분을 살짝 들어서 여기 이렇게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요. 이렇게 아주 살짝만 들어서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손톱으로 요 부분, 요 모서리 부분을 살짝 눌러서 접어주시면 돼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접어주세요.
이제 이렇게 됐으면 다시 이제 이렇게 반만 접어주세요. 이렇게 반만 접어주시고 또 한쪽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또 딱 맞춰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제 살짝 조금씩 이 안 제가 아까 그 접었던 거를 이렇게 살포시 접어주면서 이 리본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. 다시 해볼게요. 아, 실패했다. 또 이렇게 만들었으면 뒤로 돌려서 살포시 접어주시고 뒤쪽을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렇게 뒤집으면 리본 완성됩니다. 이렇게 피면 잘 안 펴져요. 그래 접어가지고 짜잔. 완성됐고, 제가 이거 상처 분장한 건데 살짝 빨개진 거 표현한 거거든요. 뭐. 일단 이렇게 리본 완성됐고, 상처 분장 잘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그럼 모두 안녕. 너너너너너너너너. 빠빠빠. 안녕.